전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해는 뜨고 해는 지되 그 떴던 곳으로 빨리 돌아가고,
바람은 남으로 불다가 북으로 돌아가며 이리 돌며 저리 돌아 바람은 그 불던 곳으로 돌아가고,
모든 강물은 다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하며 강물은 어느 곳으로 흐르든지 그리로 연하여 흐르느니라.
모든 만물이 필요하다는 것을 사람이 말로 다 말할 수는 없나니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아니하도다.
이미 있던 것이 후에 다시 있겠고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할지라. 해 아래에는 새 것이 없나니.
무엇을 가리켜 이르기를 보라 이것이 새 것이라 할 것이 있으랴. 우리가 있기 오래전 세대들에도 이미 있었느니라.
같이요. 이전 세대들이 기억됨이 없으니 장래 세대도 그 후 세대들과 함께 기억됨이 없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오늘부터 우리가 이제 전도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일 절을 보니까 이제 저자가 나오죠. 어, 전도자다. 자신을 이제 전도자다 그래요. 설교자다 이런 뜻입니다. 어, 그리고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이라 이렇게 해요. 어, 이름을 밝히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어, 전통적으로는 솔로몬 왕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합니다. 어, 그렇게 봐도 크게 무리가 없어요. 자, 그런데 이 전도자가 뭐라고 그러면 이야기하는가라고 할 때에 이 절에 보니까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우리가 많이 좀 들어본 말씀이죠. 헛되다라고 하는 말을 무려 다섯 번이나 반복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최고로 헛되다, 이런, 최고로 헛되다, 정말 헛되다. 그리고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이렇게 얘기하죠. 이 헛됨이라고 하는 것이 최고로 헛되면서 또 광범위하게 그 범위에 있어서도 모든 것이 다 이제 헛되다는 거예요.
어, 왜 이렇게 이야기하는가? 왜 그럴까요? 우리가 살면서 애쓰고 수고하는 이 모든 것들, 어, 다람쥐 쳇바퀴 돌듯 하는 그런 삶이잖아요. 참 무한히 이 반복되는 우리의 삶인데, 그런데 이제 결국 그렇게 애쓰고 수고하는데 죽음이라는 것으로 끝나니까 뭐 인생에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우리가 그렇게 쉽게 생각을 해볼 수 있겠잖아요. 그러니까 참 헛되다, 헛되다. 아둥바둥 살아왔던 이 모든 게 참 바람 잡는 일이었다, 뭐 뜬구름 잡는 일 같았다. 이 우리가 이런 말들을 좀 쓰잖아요. 헛되다. 그렇다고 그러면 우리의 후대가 기록, 기억하겠는가? 아니, 그렇지도 않죠. 뭐 우리 부모님들, 우리도 할아버지도 증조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얼마나 그분들을 또 기억을 하는가? 아니, 그러면 뭐 더 거슬러 올라가 보자고요. 오 대조, 육 대조, 칠 대조 한번 가보세요. 누군지 아세요? <laughs> 모르잖아요. 모르잖아요. 남이에요, 남 거의. 그냥 족보에 있는 거지 우리는 그분들을 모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전도자가 하는 이 말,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여러분, 정말 인생이 그렇게 헛된 것일까요? 뭐 후반부에 가보면 더 깊은 내용들이 나오지만 우리는 이 질문에 대해서, 이 말씀에 대해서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정말 헛됩니다 라고 인정할 수 있어야 돼요. 인생은요, 허무한 게 맞아요. 헛된 게 맞아요. 우리가 뭐 경험적으로도 잘 알 수, 잘 아는 것이고, 또 우리 뭐 이렇게 연세, 인생을 오래 사신 그 어르신들한테도 한번 물어보면 그렇습니다. 어떠세요? 뭐 삶이라는 게, 인생이라는 게 어때요? 내가 살아보니까 다 부질없는 짓이요. <laughs> 이렇게들 이제 대답을 하잖아요. 오늘 성경이 이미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었죠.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팔 절 말씀을 보니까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 왜 모든 만물이 피곤할까요? 무슨 의미에서 그렇게 말을 하는 걸까요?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왜 피곤한가? 만물도 마찬가지예요. 끊임없이 이제 순환하잖아요. 반복됩니다. 물 같은 것도 예를 들어보세요. 구름이 있어요. 구름에서 비가 딱 내려요. 비가 내리니까 그것이 이제 강물로 흘러갑니다. 바다로 딱 들어가요. 아, 그러면 거기서 뭐 다 끝난가? 그러지 않죠? 바다에서 또 수증기로 딱 올라가요. 구름이 돼요. 구름이 또 비로 내려요. 강물로 흘러내려요. 그리고 바다에 또 내려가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계속 무한하게 반복됩니다. 무한하게. 그러니까 피곤하죠. 피곤하죠. 그런데 자, 단순하게 이렇게 끊임없이 무한히 반복되는 것만으로 또 피곤한 거냐? 그것도 물론 의미가 있는 거지만, 그런데 진짜 피곤한 이유는 이거예요. 그러니까 무한히 반복은 하는데, 무한히 반복은 하는데 그 의미를 아세요?
그 목적을 아세요? 왜 도대체 이렇게 무한히 반복하고 있을까요? 이것이 무슨 의미이며 어떤 목적을 이루고 있는 걸까요? 그러니까 이 목적이 없는 반복일 때, 의미가 없는 반복일 때 이게 진짜 피곤한 겁니다. 한번 예를 쉽게 그냥 예를 들어볼게요. 뭐 군대에서 선임이 땅을 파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아, 이 땅을 파가지고 뭘 어떻게 뭔가를 하려나 보다라고 생각을 이제 막 하면서 땅을 팝니다. 근데 이제 그 다음 날 어, 땅을 덮으라 다시 이렇게 얘기해요. 땅을 덮으라? 아니 애써서 정말 힘들게 판다. 이 겨울에 한겨울에 언 땅을 그렇게 정말 손이 부르트게 하면서 파는데 이걸 덮어? 아 근데 뭐, 뭐 선임이 덮으라니까 덮었어요. 근데 또 그 다음 날 또 땅을 파라. <laughs> 그리고 또 그 다음 날 또 땅을 덮어라. 자, 이걸 무한히 반복해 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피곤해요. 얼마나 피곤해요. 미칠 지경일 거예요. 내가 왜 이러고 살아야 되는지, 왜 이래야 되는지, 이런 의미도 없고 목적도 없는 것에 도대체 이게 왜 내가 이렇게 해야 되는지를 알지 못한다면 정말 그게 피곤한 거죠. 허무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눈에 보는 그 만물이 바로 그런 거하고 상관이 없어요. 왜, 왜 이런 일, 왜 이렇게 무한히 반복하고 있을까? 왜 그러고 있는 걸까? 그저 피곤할 뿐이다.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람쥐 쳇바퀴 돌듯 무한히 반복되는 일상이라고 그랬잖아요. 어, 자, 그러면 그렇게 해가지고 세상을 변화시키는가? 세상을 변화시키는가? 언뜻 보면 뭐 우리가 이런저런 많은 변화를 일으키는 것처럼 보여요. 그죠? 그런데 이 변화시켰다고 하는 이 세상조차도 자, 큰 관점으로 한번 봐보세요. 우리가 뭐 당장 우리 수준에서는 이런저런 변화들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정말 큰 관점에서, 예를 들면 지구라고 하는 관점에서 한번 보는 거예요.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는가? 무슨 의미가 있는가? 무슨 변, 그게 무슨 변화인가 도대체? 그 변화라고 하는 게 과연 의미 있는 변화인가? 아, 여전히 해는 뜨고 여전히 달은 뜨고 이러고 있잖아요. 내가 일으켰다고 하는 그 변화라고 하는 게 따지고 보면 별로 의미가 없죠. 예를 들면 오늘날 기후위기에 대해서 많은 이슈들이 있습니다. 정말 세상 큰일 날 것처럼 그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합니다. 정말 중요한 문제긴 해요. 자, 그런데 지금 저 큰 관점에서 보자는 거예요. 지구라고 하는 관점에서. 그러면 아니 뭐 그런 뭐 인류가 뭐 무슨 이산화탄소를 많이 발생시켜가지고 기후위기가 왔다. 아니 그게 뭐 어쨌다는 거야. 지구의 관점에서 한번 보면 그 어마어마한 변화처럼 보이는, 우리가 볼 때 정말 우리가 사느냐 죽느냐 하는 어마어마한 변화고 뭐 동식물이 죽느냐 사느냐 하는 어마어마한 변화인 것 같은데 지구라고 하는 관점에서 보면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여전히 해는 뜨고 지고 달은 뜨고 지고 있어요. 지구는 어? 이십사 시간 뺑뺑뺑 돌고 있고요. 그리고 삼백육십오 일 태양 주위를 변함없이 돌고 있습니다. 인류가 다 죽을지라도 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인류가 우리가 품고 있는 엄청난 대의와 그리고 그로 말미암는 많은 변화들, 그게 우리는 목적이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근데 크게 보세요. 목적이 없어요. 의미가 없어요. 이게 무슨 의미인가? 큰 관점으로 보면 의미가 없구나. 없구나. 지구 입장에서는 먼지 하나가 지금 뭐 이리저리 좀 뒹구는 수준이겠습니까? 그게 의미가 없죠. 그러니까 인류는, 나는 왜 이런 끊임없이 반복된 삶을 사는가? 이 자연, 자연은, 만물은 왜 끊임없이 이렇게 반복하는가? 왜 그러고 있는가? 왜 그러고 사는가? 그저 피곤하다. 우리가 이걸 다 지금 모르겠어요. 그 목적을 모르겠어요. 그 의미를 모르겠어요. 불교에서도 그래서 이런 단편적인 진리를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뭐 공수래 공수거다 뭐 이런 표현도 하잖아요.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세상이다. 그러니까 진리의 단편을 잘 본 거예요. 전도서가 이야기하는 것 바로 그런 부분이죠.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 의미가 없이 목적 없이 그냥 흘러가는 것 같다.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냐. 그래서 인생이 정말 그렇게 어, 피곤하고 또 헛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정말 인생이 더 깊게 들어가 보면 정말 그렇게 마냥 헛되기만 한 것일까? 우리가 이 질문에 대해서 이제 전도서를 함께 살펴보는 겁니다. 이 땅 자체로 볼 때는 헛된 인생이고 헛된 것들에 불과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 안에서는 자연이나 인생이 이제 헛되지 않다라고 우리는 또 고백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해 아래에서는 다 헛되죠. 그런데 하나님 안에서는 이 모든 게 의미가 있고 이 모든 게 목적이 있다는 거죠. 이게 오늘 일 장에는 없는 결론인데 이 전도서의 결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의 이 허무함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인생의 허무함을 못 본다는 건 인생의 목적을 탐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인생의 의미를 찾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허무한 줄을 모르거든요. 근데 인생의 궁극적인 목적과 의미를 따져보면 이거 진짜 허무하잖아 라고 이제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그래서 그냥 허무하니까 그냥 뭐 어, 자포자기하고 될 대로 되라고 살라고 전도서가 그렇게 전도자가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그러한 허무함을 통해서 정말 허무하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하는 겁니다. 우리가 허무하지 않는 이유가 하나님 안에서 허무하지 않다는 것을 깨달아 알게끔 하는 것이 이 전도서의 내용이에요. 오늘 말씀에는 나오지 않지만 끝까지 가보면 이제 그런 결론들로, 결론들을 우리가 도출할 수가 있죠. 사실 우리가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쭉 볼 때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냥 우연히 이 땅에 온 게 아니에요. 그냥 어쩌다가 생긴 존재들이 아니에요. 만약 그러면 진짜 허무한 존재들일 텐데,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의도와 목적을 가지고 사람을 만드셨죠. 의도와 목적을 가지고 세상을 만드셨어요. 그러니까 이것이 그냥 마냥 무한히 피곤하게 반복되는 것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목적하신 바가 있었고, 이 모든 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의미하신 바가 있었다. 의도하신 바가 있었다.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잖아요. 의미가 있어요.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 놓쳐버리면 이런 피곤함 가운데 헛됨으로 나와요. 도대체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가? 다 끝나고 말걸. 결국 다 없어져 버리고 말걸. 죽어버리고 마는 걸. 라고 우리가 쉽게 인생의 헛됨을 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요, 영원하신 하나님 안에서만 그 의미를, 그 목적을, 그 삶의 목적과 의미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발견해야 돼요. 이 세상에서 세 가지 종류의 사람이 있죠. 헛된 줄도 모르고 헛되이, 헛되이 살아가는 인생이 있어요. 생각 없이 사는 거죠. 그래서 욕심, 투쟁, 미움, 온갖 탐욕들 부리면서 살아갑니다. 헛된 줄 알, 알고 헛되게 사는 인생도 있어요. 헛된 줄은 잘 알았어요. 근데 그 이상은 못 나가가지고요, 그냥 어떤 회의주의와 허무와 그냥 오히려 향락으로, 쾌락으로 다 자신의 인생을 내던져 버리는 사람들도 있죠. 그러나 우리는 헛된 것을 알고, 그러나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의미와 목적을 발견하는 복된 인생으로 살아갑니다. 그게 우리의 인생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인생으로 살아가는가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고, 또 그리고 어떤 인생으로 또 살 것인가 오늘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점검하고 돌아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